나 인사 안 하고 해요?
6월 20일부터 8월 20일 다시.
이걸로 하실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7년 만에 연극으로 찾아왔습니다. 지킬 박사 역할을 맡은 배우 김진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테파니입니다. 이번에 제가 맡은 역할은요, 이브 댄버스 이중인격자이죠. 제가 사실은 별명이 다중인격자인 술과 눈물과 지킬앤하이드 이름이 너무 길어. <laughs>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키는 187, 몸무게는 67kg, 빅터 역을 맡은 장지우라고 합니다. 저한테 빅터란 사막의 오아시스, 그동안에 동문서답을 하는 것 같아.
예, 안녕하십니까. 풀 역을 맡은 장태성입니다. 저는 평상시에 익사이팅하고 파이팅 넘치는 성향을 가지고 있고요. 반갑습니다. 지금 질문을 갑자기.
지킬 박사는 굉장히 정열적인 학구파이고요. 사랑에는 덧없이 순수한, 다 보여드려도 되나요? 지킬, 하이드. <laughs> 뭐 더 해보려다가.
1인 2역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몸으로 1, 2, 3, 1, 2, 3 인사 뭐 이 정도? <laughs>
이거 어떤 느낌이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무대 위에서 서 있는 장지우의 어떤 개인적인 모습이 아니라 정말 빅터구나라는 이런 모습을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할게요.
어떤 모습?
빅터로서의 모습.
풀이라는 역할은요, 등장인물 중에서 가장 이성적이고 정상적인 인물로 보이지만 지킬과 빅터와 이브를 뒤에서 조종하는 아주 범상치 않은 내공의 소유자. 만약에 풀이 약을 마신다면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연극 술과 눈물과 지킬앤하이드 열심히 준비해서 하루빨리 여러분들 만나 뵙고 싶고요.
6월 20날부터 두산아트센터 연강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빨리 예매하세요.
대본을 받았을 때 부담으로 안겨졌던 생각들이 지금은 자신감으로 생기고 있습니다. 연강홀에서 만나요.
더 궁금하시다면 극장으로 오셔서 직접 확인하시죠. 됐나요?